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인사해주세요.
저 마네킹이라서.
아, 인사 좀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랑 준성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준성이한테 집에서 어떻게 케어를 좀 해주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. 먼저 세안부터 좀 할 건데 효소 파우더예요. 파우더에 물을 좀 타서, 냉장고 소리 갑자기 들어가는 거 봐. 어떡하지? 냉장고 코드를 뽑아버릴까?
음, 저거 지금 코드 못 뽑을 텐데.
하필 냉장고 옆에서 찍어가지고.
아!
어, 어, 죄송합니다. 음, 어, 먹지 마세요. 먹으면 안 돼요. 이게 왜 이렇게 좁아요? 별로 그렇게 썩 위생적이진 않아요. 맞죠?
음.
그래서 클렌징부터 좀 할게요. 평소에 제가 자주 해드리나요?
이건 안 해주세요.
가끔 씻겨드리잖아요.
근데 효소 파우더로는 안 해요.
그렇죠.
귀에 다 들어갔어요. 아,
닦아드렸는데 어떠세요?
이것은 바로 컴플레인이에요. 포케이로 바꿨어?
네. 보통은 준성이가 일 갔다 와서 좀 피곤하거나 술 먹고 들어오면 좀 자주 해, 해줬었는데, 맞죠?
음.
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. 그렇지 않아?
음.
혹시 귀찮으세요?
음. 아니, 자꾸 마네킹한테 말을 시키시길래.
에이. 잠시만요.
저, 저희 집 브러쉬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좀 씻어야 되거든요. 저 눈, 눈을 좀, 눈을 좀 뜨고 계세요, 저기.
이게 더 이상해요.
저 이런 영상 안 보셨구나, 당신.
이거 눈이 너무 부셔요, 저 지금.
<laughs> 오늘은 준성이한테 머미팩이라는 거를 해줄 거예요. 왜 안, 안 되지? 어, 됐다. 이렇게 루핑겔이거든요. <laughs> 오만 소음이 다 들어가겠는걸? 다음에는 옷방에서 찍어야 되겠는걸? 브러쉬로.
팩이에요? 이거?
네.
스킨 안 바르고 팩해도 돼요?
음, 그래도 돼요.
음, 음.
오늘은 준성이 눈까지 다 갈아버리겠어요. 아, 입은 제가 살려드릴게요. 얘기는 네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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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 알겠어요.
음.
말하지 마세요. 이렇게 게를 다 바르고 요런 머미팩 전용 따로 있거든요. 그래서 한 여덟 장 정도 미리 좀 뺍니다. 요렇게 이렇게 피부 관리해주는 애인 어때요? 아무도 말을 못하지? 어떡하지? 말하지 마세요. 좋으면은 엄지 한번 들어서 보여주세요.
음, 음, 음. 음, 음,
거기는 안 보여요, 엄지가. 선생님. 더, 더 올라와요. 완전 얼굴. 어, 그렇죠, 그렇죠.
음, 음,
음, 음, 음, 음. 아주 저를 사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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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를, 아, 저를 아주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어요. 이렇게 솜을 펼쳐서 준비합니다. 어, 냉장고 조용해졌다. 대박.
이렇게 솜을 다 펼쳐서 준비해주고, 어이구 씨발, 어이 죄송합니다. 얘는 hydrating 토너입니다. 이거를 솜에 적셔줄 거예요. 왜요? 안 튀잖아요. 엄살은 이렇게 잘 적셔주셨으면 한 장씩 꺼내서, 얘가 생각보다 피부 진정이 되게 좋더라고요. 얘를 잡고 눌려줍니다. 이렇게. 얘는 좀 제가 자주 해주지 않아요?
음.
얘가 그래도 좀 간편하지 않아? 안 씻어내도 돼서.
음.
입도 막아버리고.
음흠.
준성이는 피부가 좋은 편이기는 한데 흘러도 괜찮아요.
음흠. 음.
아 맞다, 이렇게 붙이면 안 되는데. 준성이가 피부가 좋은 편이긴 한데 관리를 잘 안 해요.
음.
왜요? 왜 웃지 마세요, 저 선생님. 아니, 흘러도 된다니까요. <laughs> 아니, 고문하는 것 같잖아, 내가 불러놓고. 하실 때는 이거 토너를 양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, 여러분. 그래야 이게 안 흘러내리거든요. 저는 어차피 남자친구한테 하는 거여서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, 눈 감으세요. 눈에도 붙일 거예요. 눈에도 미라, 인간 미라를 만들어줍니다. 음, 실눈 뜨시면 눈에 들어갑니다, 손님. 실눈 뜨시면 안 돼요, 지금부터.
음.
이마에 똥 붙이고.
음흠. 음흠.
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 참 재밌어요. 이 약간 누구를 케어해주는 게 재밌나 봐. 준성이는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난 이게 참 재밌단 말이지. 쫙.
음, 난리가 났다. 이렇게 잘 붙였으면 루핑겔을 여기 위에다가 한 번 더 바를 거예요.
음,
네, 맞아요, 맞아요.
음, 음, 음,
응?
음,
얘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
음, 음,
좀 안 붙어 있으면 어때요? 이게 피부 열감 빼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
음,
<laughs> 아니, 되게 웃기네. 그리고 얘랑 같이 쓰면 좋다는 게 에끌라뒤땅의 스펀지 마스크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. 얘를 그 위에 발라줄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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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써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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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이따가 편하려면 이 패드가 붙여져 있는 곳에만 펼쳐줘야 얼굴을 안 씻어도 되거든요. 약간 이 밀폐하는 용도인 것 같아요. 어이씨, 어, 어이. 혹시 이상이 좀 느껴지시면 말씀하세요. 뭐 너, <laughs> 너무, 너무 뜨겁다거나 하시면 말씀하셔야 돼요.
음.
아, 이거 거꾸로 하려니까 꽤 어렵네. 내 얼굴에 할 때는 쉬웠는데. 에이씨.
음.
이렇게 잘.
음.
팁이 있다면 없어요.
아니, 없어요.
저도 <laughs> 저도 남의 얼굴에 처음 발라봐가지고.
음.
망치가 이제 형 싫어한다. 무서워가지고. 지덕지덕 잘 발라줍니다.
누가 토해놓은 <laughs> 비주얼 같긴 한데 뭐 실제로 토해놓은 게 아니니까 이렇게 잘 발라줄게요. 어, 이제 좀 수월하게 발리네. 이렇게 딱 이십 분 정도만 있다가 올게요. 뭐라고? 응? 응? 응. 응. 다리가 춥다고? 응. 다리로 해줘? 음. 괜찮아? 음. 괜찮아? 음. 응. 팩을 좀 떼볼게요. 음, 거의 좀 묻었다. 너무 많은 애들도 좀 닦아내고.
음,
괜찮으세요?
음,
좀 잘 주무셨나요?
음. 집이 좀 춥다. 난방 좀 올려야겠다. 그치?
옷을 따뜻하게 입을 생각은 없으신가요?
응. 없다, 이십사 시간. 옷을 따뜻하게 입으면 여보 절대 더워하잖아.
근데 형이 너무 뜨거워.
뜨거운 남자.
초딩 같아.
망치 어딨지?
밑에 있어. 형 다리털 구경 중.
내 다리털 그루밍 해준다니까, 망치가.
눈을 좀 뜨고 계세요.
카메라를 좀 볼까요? 이렇게 팩이 끝났고 원래 하듯이 스킨케어만 하고 딱 끝낼게요. 비플레인입니다. 뭔가 밤에는 좀 진정되는 타입 에센스를 좀 써야.
지금 밤인가요?
네, 지금 열 시예요, 저기.
예약 청소를 시작합니다.
됐다. 아, 아유. 쟤 좀 어떻게 해봐, 형.
내 핸드폰도 없어.
어떡하지? 쟤 어떡하지?
내 핸드폰 가져와야 돼. 아니, 저 전원 버튼 눌러.
홈. 들어가.
중지되었습니다.
들어가. 다시 들어가세요.
중지됐어. 이따가 다시 키면 돼.
어이구. 아, 죄송해요. 저희가 청소 시간, 마감 시간이어가지고. 죄송합니다.
음, 거, 거의 다 했어요. 거의 다 했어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으, 진상들. 빨리빨리 나가지.
약간 피부가 이렇게 수분에 가득 찬 느낌이 좀 들게끔.
쥐어짜면 물 나와요?
<laughs> 피 나오겠죠? 에스트라입니다.
저 이빨에 고춧가루 안 껴있네요.
모르죠? 말, 그러면 모자이크 처리가 들어가지 않을까요?
이렇게 얘기해야겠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할머니 게임 겁나 잘해. 이거 뭔지 알지? 저 게임.
응.
알아?
응.
진짜 알아?
응.
여보, 술도 잘 안 먹잖아. 널 어떻게 알아?
<laughs> 계속 그러고 있게. 이렇게 하면은 스킨케어 끝입니다. 완전 피부가 탱글탱글해졌죠?
그리고 피부가 좋아지는데 관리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사랑이 아닐까요?
음, 음.
<laughs> 웃지 마세요.
나 방금 코가 엄청 놀렸는데. <laughs>
저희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저희 구독자분들한테.
준성 오티티 많이 봐주세요. <laughs>
다시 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음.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일단 <laughs> 지금 너무 부담스러워.
그럼 그러면은 안녕.